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새벽에 만나주시고 음성 들려주시고 알려주시고 힘주시고 우리가 영적 분별력 가지고 세상에서 죄악을 멀리하고 예수님의 뜻만 생각하며 말씀에 굳게 서서 성령 충만해 나가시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사도행전 20장 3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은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하시고 정말 성령의 불 정말 여러분 머리 위에 항상 임하여 계시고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보면 주라는 주 예수님이에요. 사도 바울이 주라고 했을 때는 예수님을 지칭합니다. 또 그 은혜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에 굳게 딱 서야 돼요. 구약에서부터 내려오고 정말 예수님 오셔서 하신 말씀에 굳게 서서 그 말씀 붙잡고 나아가야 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을 말씀하셨듯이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음을 아시고 그 예수님 말씀 붙잡고 나아가야 돼요. 그래서 오직 주 예수와 또 예수님의 말씀으로 교회를 든든히 세울 수 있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을 때만이 사악한 자들의 공격으로부터 진리를 수호하고 믿음을 지켜내고 죄악된 삶에서 나올 수 있음을 아시길 바랍니다. 흉악한 이리들 또 이단들 그런 세력들로 인해서 갖가지 공격을 받게 될 교회의 어려움을 딱 알아본 바울은 여러 가지 권면으로 지도자들의 성실함을 촉구하기도 했지만 결국 오늘 이 본문에서는 중요한 것을 얘기한 거예요. 물론 이 바울이나 지도자들이 모범을 보여서 더 그 사람들을 세워나가고 사람들에게 긴장을 주고 또 사람들에게 도전이 되고 그렇게 해야 되면서 또 이 바울이나 지도자들이 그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성실하게 충성스럽게 하는 것도 참 필요합니다. 필요한 도구예요. 근데 근본적으로 교회를 악한 세력, 이단의 세력, 배교의 세력으로부터 근본적으로 지키지는 못해요. 물론 중요해요. 물론 인간인 지도자들의 모든 수고, 열정, 손과 발 다 사용하시고 들어서 주셔서 친히 이 교회를 세워나가시지만 그렇게 교회를 세워나가시는 분은 바로 주 예수님이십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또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 속에 내주하시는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워나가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친히 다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고 말씀 열심히 읽고 연구하며 성령의 불 받아서 성령 충만하여 전진해야 합니다. 교회를 지켜주시고 거룩하게 서가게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며 전진해야 됩니다. 특히 은혜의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모든 것에 말씀이 없이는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말씀과 기도 같이 나가야 돼요. 기도만 해서는 안 되고 말씀만 읽어서도 안 돼요. 말씀 붙잡고 가야 돼요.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전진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돼요. 그러면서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주님과 그 분으로부터 나오는 은혜의 말씀이 우리를 믿음에서 능히 든든히 세우시고 거룩하게 서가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말씀, 기도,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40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406장 찬송입니다. 쉬고 풍랑이로도 안전한 보호 폭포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을. 음정 하나 내려주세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이제 여러분 간구하신 것은 다 이루어진 것을 믿으시고 감사와 기쁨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